전주대학교 중앙동아리연합회에서는 지난 3월 9일부터 3월 11일까지 약 3일간 각종 동아리 홍보를 위해 소규모 동아리 박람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동아리 박람회는 학우들의 발길이 가장 자주 닿는 학생회관 앞에서 진행되었으며 학우들의 모습을 담는 사진 부스, 즉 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인생 네컷 활동을 통해 작은 규모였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우들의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 동아리의 종류 및 의의를 알리는 기회가 되었으며 코로나19 상황에 알맞은 방역수칙을 준수해 이루어졌습니다.
중앙동아리연합회는 모든 동아리의 활동을 장려하고 동아리의 복지를 신경 쓰고 있으며 회원 여러분과 동아리들이 이제 활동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복지를 향상시키는 그런 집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21학번 신입생 학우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제 부득이하게 동아리 홍보 박람회가 오프라인 기반이 아닌 온라인 기반의 형태로 축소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 네, 대학 생활의 즐거움은 이제 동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학 생활의 꽃, 이제 뭐 즐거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학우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 모든 동아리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대학교 예술관 앞 호수에서 동물의 사체가 떠다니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동시에 본교 천자면에서는 각종 쓰레기가 떠다니는 등 심각한 수질오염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질오염은 무분별한 오물 투척과 주기적으로 호수의 물을 갈지 못했다는 이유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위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오물 투척에 대한 철저한 감시와 그에 따른 처벌 및 호수의 수질 관리에 심혈을 기울이는 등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방학을 맞아 지난 1월부터 실시되었던 전주대학교 학생회관의 공사가 일부 마무리되었습니다. 공사가 거의 끝마무리에 도달한 학생회관 1층은 기존의 수동문을 모두 자동문으로 변경하여 학우들의 통행에 있어 불편함이 없도록 도왔습니다. 이후 학생회관 외관의 유리벽과 기둥, 내부의 천장 등을 수리함으로써 학생회관의 모습이 깔끔해졌습니다. 한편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학생회관 2층 내부에는 의자와 탁상을 설치하여 학우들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라운지를 조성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학생회관 1층에서는 크고 작은 공사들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학우들께서는 입출입을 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사로 인해 학생회관 2층의 출입문이 폐쇄되었으니 학생회관 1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학년도 학군단 자체 동아리 ROTC에서 새학기를 맞이하여 62기, 63기 신입사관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ROTC란 전주대학교 재학생 내에서 우수자를 선발하고 2년간의 군사교육을 통하여 대학의 전공학문과 군사지식 모두를 갖춘 장교를 양성하는 과정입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훈련과 체력평가 대비, 실전 문제 풀이 등으로 진행됩니다. 더불어 국내외 우리 군의 전사적지 탐방 기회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JEBS뉴스 김은서입니다.